캐릭터가 선택된 상태에서 포즈 컨트롤 버튼을 선택하시면 캐릭터의 포즈를 변형할 수 있습니다. IK 포인터를 드래그하면 연결된 본들이 자연스럽게 같이 움직입니다. 포즈의 대략적인 윤곽을 잡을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본을 직접 드래그하여 변형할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방향으로의 변형이 어렵다면 카메라 방향을 바꾸어 시도해보세요. 정확한 변형이 필요한 경우에는 선택된 본에 표시되는 회전 기즈모를 이용해보세요. 더보기 메뉴에서 크기를 선택하시면 기즈모가 변경됩니다. 원하는 본의 크기를 변경하여 더 입체감 있는 컷을 연출해보세요. 감사합니다.